십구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인생의 진정한 성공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꿈을 꾸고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성공하고 어떻게 하면 이 주어진 삶을 행복하게 살까, 부유하게 살고 출세하고 잘 될까 하는 기대를 갖고 살아갑니다. 아마 세상 사람들의 한결같은 마음이고 한결같은 소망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진정한 성공을 육신을 위한 성공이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돈과 명예와 출세와 이름을 날리는 명성과 권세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 진정한 성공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는 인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하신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부터 읽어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성경을 응하게 하였다. 성경을 응하게 하였다 라고 하는 단어이고, 또 하나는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한 단어입니다. 첫 번째로 성경을 응하게 하는 이 응하다의 단어는요, 완성하다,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죽음으로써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십자가의 사명을 다 이룬 것이에요. 그 모든 사명을 완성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음과 희생이 담겨져 있어요. 이 죽음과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인류를 구하는 사명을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또 다 이루었다. 이 뜻은요, 빚을 청산하다, 지불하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지었던 그 모든 죄값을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심을 통해서 다 청산하신 거예요. 값을 다 지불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은 모든 죄, 그 죄들을 십자가의 그 사건을 통해서 다 지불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성공한 그런 죽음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은 인생들에게 부와 영광과 또 권세를 얻게 하는 죽음이 아니에요. 철저히 낮아지신 죽음이에요. 철저하게 낮아지신 죽음이었고 고통스러운 죽음이었고 비참한 죽음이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죽음은 어떤 죽음이었을까요? 오래 건강하게 평안하게 살다가 가는 그런 죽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따라갔고 그 골고다를 따라갔던 고난의 길이었어요. 열두 제자 베드로를 시작해서 이 맛디아에 이르기까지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기도 하고 또 창에 찔려 죽고 칼에 맞아서 죽고 껍질이 벗겨 죽고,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로 불쌍한 그 불쌍한 죽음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인생을 마쳤습니까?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예요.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고 그 당시에 참 지식이 많았고 여러 언어를 구사할 정도로 참 능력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철학도 알았고 정말 그 배경이 든든했던, 누가 말해도 정말 딸리지 않을 만큼 그 배경이 좋았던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세상이 주는 이런 거추스러운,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배설로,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복음을 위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복음을 위해서 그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고 그 마지막은 전제와 같이, 관제와 같이 그 몸을 드린 것이었어요. 순교였어요.
이렇게 보았을 때 바울은 인생에서 성공한 삶이었을까요? 실패한 삶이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패하고 보잘것없고 비천한 삶이었고 정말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할 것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세상 사람들은요, 돈 좋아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지위를 자랑해요. 어떤 세상에 힘을 갖고 있으면 그 힘을 과시하려고 그래요. 이런 것들을 바라는 삶이에요. 기준이 여러분 외모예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지만 세상 사람은 외모를 보는 것입니다. 기준이 눈에 보이는 것들이고 눈에 보이고 채워져야만 성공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의 관점은 어떨까요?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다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잘 나갔다고 그 사람이 성경의 관점으로 보면 그 사람이 정말 인생에서 잘 나가는 사람일까요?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힘을 가졌다고 그 사람이 인생에서 정말로 성공한 인생일까요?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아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에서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고백했어요. 바울의 삶이 세상 보기에는 무명한 자요, 근심하는 자요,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 주님이 볼 때는 바울은 유명한 자요, 항상 기뻐하는 자요, 부유한 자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인생 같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는 바울의 생애를 하나님이 칭찬하셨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이 사용할 만큼 그를 귀하게 여겼어요. 여러분, 세상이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는 관점은요, 결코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세상들은 보이는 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얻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달려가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늘나라의 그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보는 눈의 차이가 다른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면서 또 삶을 살면서 어디에 인생의 목적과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세상에서 내 이름이 유명하게 되고 내가 위대하게 되고 내가 정말 많은 권세를 가지고 명성을 떨치는 그런 삶을 동경하십니까? 물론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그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것은 아니에요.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진 내 재능을 따라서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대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 지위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재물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권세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분명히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주와 복음을 위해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심은요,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길 원하셔요. 바로 여러분들을 귀하게 사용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길 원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이 복음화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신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귀한 일꾼으로 올 이천이십육 년 새해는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 살았어요. 예수께서 맡겨주신 사명은 인류를 구원하는 십자가의 사명이었어요. 그 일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삼십삼 년의 생애를 사셨고 기도하셨고 목숨을 십자가에서 내어놓으셨어요. 한 알의 밀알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로마 정치가들처럼 권력을 얻으려 하지 않았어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처럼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세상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어떤 부에, 지위에 주님은 조금도 관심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오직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 길을 달려가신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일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그 일로 말미암아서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셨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 인생의 가장 값진 것은 하나님의 뜻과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복음을 위해서, 오직 그분의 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제이스 밀이라는 사람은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행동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만큼 귀한 것은 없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 일로 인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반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반포자로, 복음을 알리는 말씀 선포자로 세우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알았기에 바울은 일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사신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그 몸을 헌신한 거예요. 매를 맞고 줄이고 그리고 헐벗고 잠을 자지 못하고 너무나 비참한 삶 가운데서 바울이 사역을 했어요. 바울이 영광과 세상이 주는 그런 어떤 것들을 취한 게 아니에요. 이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서 고난과 고통을 많이 겪었던 사람이에요. 오죽했으면 만물의 찢기같이 정말 이 세상에 버려져야 될 그런 쓰레기 같은 마치 그러한 존재로 그가 너무나 비참한 삶을 살았다고 그 자신이 고백을 했어요.
왜 그렇게 바울이 힘쓰고 있으면서 달려갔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복음을 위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바울이 달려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복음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내 부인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죽어지고 내가 정말 부인되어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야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드러나고 내가 살아있고 내가 내 영광을 위해서 살 때는 하나님의 영광이 조금 더 드러나지 않아요. 저도 신학을 할 때 제 동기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지금까지 목회 현장에서 사역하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동기들 찾아보면 사실 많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자녀 교육 때문에 주님이 따르라고 그랬는데 그 길을 따라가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어떤 사회적인 그 지위를 원하는 그 욕심 때문에 주님을 따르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내가 나 자신을 버리고 정말 부인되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신의 삶과 또 여러분의 자신의 자존심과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주와 복음을 위해서 부인되지 않으면 결코 그 십자가의 길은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복음을 위해서 살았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위해서 주님은 헌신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구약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한 인물이 있더라고요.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이 어떤 사람이냐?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사람이더라고요. 성경 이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다윗의 일생의 삶을 이렇게 훑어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뜻을 위해서 살다가 잠들었어요. 여러분, 다윗을 볼 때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왕국에 예표하면 다윗이잖아요. 다윗이 그만큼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다가 하늘나라에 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위대합니까? 어떤 사람이 성공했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 때 그 사람이 진정으로 이 세상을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정말로 인생에서 가치 있게 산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성공이 무엇일까요? 썩어지고 없어지고 사라질 것들만을 위해서 붙잡고 사는 인생이 진정한 성공자일까요? 여러분, 그것들은요, 다 한시적인 것들이에요. 여러분, 돈이 많으면 그 돈 영원합니까? 영원하지 않아요. 잠시 그 돈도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잠시 내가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권력도 명예도 세상의 어떤 지위도 마찬가지예요. 잠시 그걸 가지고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취했다고 해서 인생의 진정한 성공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이 부자도 마찬가지죠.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저마다 호화를 잔치하며 살았어요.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게 살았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그러한 삶이 그를 영원한 안식처로 인도하지 못했어요. 죽고 나서 보니까 물 한 모금에 자비를 구하는 정말 불쌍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살지 못하고 나의 시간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이 부자의 생애처럼 후회하며 최후를 맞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는 이 죽음이요 마침표가 아니에요. 쉼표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영원한 휴식과 안식에 들어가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의 쉼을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서 정말 주를 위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알은요, 주님이셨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는 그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신 거예요. 주님이 그 길을 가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는 다 죄 가운데 빠져 있고 멸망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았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진정한 성공의 길이었어요. 성공장이었어요. 최고의 가치 있고 보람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정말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가 세상 사람과 동화되지 않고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로서, 일꾼으로서 그분의 영광과 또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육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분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